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 무슨 띠죠?
양띠죠?
양띠.
예.
양띠는 좀 어떨까요?
앞전에 말한 용띠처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올해는 양띠들이 문서도 줘도 좋고 보편적으로 다 좋아.
뭐 재물, 금전.
다 좋아.
선생님, 근데 재물은 금전은 문서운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사실 재물은 금전은 문서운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.
응.
어떤 식으로 좀 들어오는지, 예를 들어서 문서운이라고 하면 토지일 수도 있고.
집도 될 수 있고 문서가 범위가 넓어요.
네. 그러니까요.
내가 우리 자식이 결혼을 해서 자손을 낳는 것도 문서나 마찬가지야. 꼭 문서가 땅 문서만이 문서가 아니고 차 문서도 문서고, 그 다음에 자식이 대학교를 가서 합격을 해갖고 오는 것도 문서야.
그러네요. 네. 그쵸.
문서가 범위가 넓어.
시험도 있을 거고.
시험도 있을 거고 승진도 있을 거고, 또 재물운도 꼭 재물이 딱 들어와서 재물운이 아니거든. 재물이 뭐야? 안 나가는 것도 재물운이란 말이야. 그래, 돈이 가만히 있는데 자꾸만 빠져나가 봐.
네.
버는 것보다 자꾸만 빠져나가는 거, 그것만 막아주는 것도 재물운이야.
네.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생겼는데, 사실 일반인들은 자기가 어떤 운이 들어온지, 그리고 뭐 금전운, 재물운, 뭐 문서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일반인들은 잘 모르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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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자기가 어떤 운이 들어오는지. 그 사람들은 선생님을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면 그런 운들을 어떤 운이 들어온지에 대해서 좀 정확하고 자세히 알 수 있는 건가요?
알 수 있지. 근데 나는 뭐 들어왔다고 해갖고 앞전에도 얘기를 했잖아. 운은 들어와고 재물이 들어와 하는데 나는 가만 방에서 앉아갖고 아무 활동도 안 하고 삼시세끼 밥만 먹으면 그 운이 어떻게 되겠어? 없잖아. 가만히 있는데 운 갖다 줘? 내가 노력을 하면서 다른 해운보다는 힘이 든 게 조금 힘이 안 든다는 거지. 그렇게 발버둥을 안 쳐도 운에 좋은 기운을 받아서 풀린다는 거지. 그 대신 건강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.
건강 조심.
응.
제일 중요한 부분이네요.
그게 최고 중요하지. 돈만 있어도 못 살고 복만 있어도 못 살듯이. 그게 최고 중요한 거야. 근데 건강도 여러 가지야. 여러 가지인데 그래도 좀 안 지치고 기운을 상생할 때 처지면 안 되겠잖아. 그래서 기운이 좋아야 되잖아. 그래서 건강관리를 좀 하라는 거지.
그럼 마지막으로 양띠분들한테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 한 해 양띠분들이 다른 띠보다 운이 좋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하고 임년 한 해에는 힘든, 지금 작년 신축년에도 우리나라가 힘들었잖아. 전 세계가. 그래서 이 힘든 시국을 슬기롭게 넘겼으면 좋겠어요.